한화 이글스와 SK 와이번스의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.
자, 최진행 선수가 새롭게 들어왔고요.
예.
디아즈 선수가 이 번에 가 있는 것이 좀 특이하긴 한데요. 김인식 감독은 아, 첫 타순부터 상위 타선부터 디아즈 선수를 집어넣어서 좀 압박을 하겠다 이런 계산 같아요.
예.
예.
올 시즌 열네 경기 선발로 나와서 육 승 사 패 사 점 육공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박재영 선수가 어제 타격을 하는 걸 봐서는 조금 스피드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. 과연 사 번 타자 역할을 오늘 해줄 수 있을 것인지.
그렇습니다. 세광고등학교를 졸업했고요. 올해는 열두 경기 선발 출전해서 오 승 육 패입니다.
어, 투구 내용은 안영명 선수가 훨씬 더 좋아요.
잘 맞췄습니다. 좌중간, 좌중간 그대로 넘어갑니다. 나주환의 솔로 홈런.
자, 투구 내용이 훨씬 더 좋은 안영명 선수가 한화가 찬스를 잡고도 득점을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예, 리그에서 홈런을 제일 많이 맞고 있는 안영명 선수, 여기서 또 나주환 선수가 홈런을 맞네요.
오늘 경기 중에 박재상 선수의 인터뷰 내용 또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그대로 담장 때립니다. 박재상은 이 루를 향해 갑니다. 이 루타 박재상. 아주 좋은 기념품을 하나 챙겼습니다. 결국은 볼넷으로 김재현이 일 루 출루합니다. 걷어 올렸습니다. 왼쪽입니다. 좌익수 따라붙습니다. 담장 갔습니다. 박재홍의 석점 홈런.
원투에서 박재영 선수가 몸쪽에 형성되는 볼을 놓치지 않았어요. 그러나 몸쪽을 요구했습니다만 몸쪽을 요구할 때 카운트가 좋지 않았어요. 박재영 선수가 물론 몸쪽을 좀 못 치는 타자입니다만 으로 던졌어요. 예.
삼 구도 변화구인데 투수에 빠지면서 그대로 중견수까지 굴러갑니다. 최정영의 안타. 왼쪽인데요. 좌익수 다시 한번 담장, 이번에는 넘어갑니다. 이번에도 넘어갑니다. 정상호 투런 홈런.
자, 던질 게 없어요. 변화구를 던지면 안타를 맞고 직구를 던지면 홈런을 맞고요.
예.
지금도 완볼에서 직구를 던졌거든요.
예.
어, 예.
이렇게 되면 거의 뭐 배팅볼이나 다름이 없는데.
그렇습니다. 슬라이더가 꺾이지 않았어요.
예. 지금 여섯 점을 내주고 있습니다. 볼넷입니다. 연속해서 네 개의 볼이 차례로 들어옵니다.
프로 정도뿐이 못 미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 거죠.
그렇습니다. 박재상 깎여 맞은 타구가 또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일 루자 삼 루 돌았고 홈으로 옵니다. 칠 대 영입니다.
자, 가지면 편한 거거든요.
일, 이가 정구는 삼 루 통과합니다. 백홈 됩니다. 디아즈. 그러나 송구가 좋지 못합니다. 여덟 점을 올려놓는 에스케이입니다.
지금도 박재상 선수가
어, 다섯 게임에 나왔고요. 승패 없이 이 점 공공이고 스트라이크 삼진.
군대가 있으면서 이제 저쪽으로 가면서 제구력이 좀 나아졌다고 그래요.
오른쪽 잡았습니다. 최정 투 스트라이크 노볼 투 앤 투에서 결국 안타를 만들어냅니다. 지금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서 결국 이 루타가 되는군요.
네. 하여튼 조금은 불편하겠죠. 그동안 노트북 있다가 없었기 때문에.
그렇죠. 좌중간입니다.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이 루자 삼 루 통과했습니다. 이 루 또 한 점 올려놓습니다. 김강민 대결을 펼치겠습니다. 오, 지금은 어제도 나왔던 황재규 선수고요. 올 시즌 서른 경기에 나와서 이 패 이 점 구팔 이 홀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투구 폼이 야수처럼 해서 짧게 팔로 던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
예.
어,
아, 지금은 맞았습니다. 예.
했지만 내일 경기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
센터 쪽 중견수 잡았고 삼 루주자 뜁니다.
자,
다른 주자는 움직이지 못하고 삼 루 주자만 홈으로 들어옵니다. 십 대 영입니다.
안정된 모습으로 투구를 해줬어요.
예.
예.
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. 김민재의 안타. 디아즈 걷어올렸습니다. 좌중간. 그러나 좌익수 어, 너무 많이 갔습니다. 뒤로 빠뜨렸고 김민재가 삼 루를 돕니다.
모창민 선수죠. 예.
예, 안타로 기록이 되는데 지금은 오히려 더 뛰어가서 공을 놓치고 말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정말 팽팽한 시합에서 나갔다 온다면
예, 어, 지금도 빠집니다. 일 루주자 디아즈가 홈으로 십 대 이가 됩니다. 스윙입니다. 지금 현재 상황에 맞춘 또 영화 제목을 또 붙여놓은 분도 계시던데요.
예. 저는 최희섭 선수의 형제묘를
<laughs> 스윙, 스윙 돌아왔습니다. 경기 종료됐습니다. 십 대 이. 에스케이 와이번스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승리하면서 오 연승을 달리게 됩니다.
자, 고효준 선수의 어, 선발을 한화가 초반에 찬스를 잡고도 못 무너뜨렸던 것이 오늘 역시 또다시 십 연패까지 가게 됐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예.